여자분 사주를 제가 준비해봤거든요.
네.
정씨 구십 년 십일월 십팔 일생.
입설 구설이 따라야 되는 사주인데. 올해 기운은 떨어진다고 하면은 활발하게 움직였다고는 하지만 어찌 보면은 지금 음력 칠, 팔월 달 들어서서 잠깐 스톱해야 되는 형국일 거예요. 내가 되게 잘 나가다가 칠, 팔월 들어서면서는 내가 하던 일에서 약간 멈칫한다는 소리가 나와. 근데 이분이 한참 잘 나가다가 지금 활, 활동을 활발하게 해요. 왜냐면은 한번 빛이 벗겨져 버렸어. 그게 뭐냐면은 내가 이름값을 막 하다가 좀 시들해졌다는 얘기야. 그러다 보니까 사주에서 약간은 우리같이 신의 사주가 되게 강하신 분이거든. 그래서 이분은 up down, 감정의 기복이 많아야 되고 내가 크게 하지 않았어도 입설 구설이 항상 구설이 많이 따라야 되는 사주팔자야.
네.
근데 이분 사제가 진을 친다는, 그러니까 아까 찍기 전에 얘기했듯이 사제가 진을 치는 것처럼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사제가 진을 친다는 거는 집안에 상문, 초상이 난다는 얘기야. 이 초상이 난다는 건 내 부모 형제자, 직계줄로 할아버지서부터 부모 형제줄, 그 줄로 상문이 들 수도 있고 나한테 고비가 들어올 수도 있는 사주팔자야. 근데 말띠라고 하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 감정 기복이 되게 심해서 내가 즉흥적인 면도 되게 심하실 거고, 어, 어떻게 보면은 사차원이다 또라이라는 소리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돌발 변수라는 게 있어, 올 수준에는 사주에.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문제는 감정 기복이라든가 어떤 분위기를 좀 잘 타셔야 될 거예요.
음.
왜냐면 아까 한번 올라가다가 빛이 바랬다는 거는 내가 꺾였다는 얘기인데 결론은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약간 우울증이나 그런 쪽으로 가실 수도 있거든.
네.
신의 사주가 있다 보니까 감정 기복이 크면은 약간 조울증이다 우울증, 내가 우울감을 좀 많이 느끼실 수가 있어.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돌발 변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사제가 나한테 진을 칠 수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건 좀 조심하시고 일단 집안으로 상문이 든다고 했을 때는 그건 좀 잘 피해가시고 벗겨내고 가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일단은 사주 자체가 한 번은 더 올라가야 된다 그러는데 내년 삼, 사월은 돼야지. 이분 뭔가를 촬영을 하나? 뭘 찍나?
지금 예능 같은 거를 촬영하고 있어요.
어, 근데 내, 지금 올해 고비만 잘 넘기시고 나면은 내년 삼, 사월에는 다시 한번 빛이 나실 거예요.
어, 이분이 약간 좀 보면은 뭐 예술적인 감각이나 이런 것들이 좀 튀어 있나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약간 사차원 똘끼가 있다고 얘기하니까 어, 뭐 예능이든지 어떤 그쪽으로 가면은 멘트를 날리는 게 좀 한번 빵 터져주는 건 있게 순간순간 포착하는 게 전혀 예상치 못했던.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감각은 있어. 근데 감각은 있는데 작년 재작년 작년 재작년이라 그래야 되나? 작년 재작년부터는 내가 조금 시들한 걸로 보이거든요. 정체가 돼 있다는 소리가 나와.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걸로 보여요.
음,
그거만 잘 고비를 넘기면은 내년 삼, 사월에는 다시 내 이름이 뜬다 그러거든.
네.
누구야 이분이?
이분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드라마 보셨어요?
네.
안 보셨어요?
네.
정은혜 작가라고
네.
이분이 태어날 때 좀 장애를 지니고 태어났거든요.
네.
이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미술 작가도 하고 있고 여러 예술 계통을 좀 튀어 있긴 합니다.
음. 네. 음.
그런 게 좀 발달이 되어 있네요. 예술 쪽으로.
네, 많이 다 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처럼 신의 사주가 있다 보니까 연예인 쪽으로 자기 인지도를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다 보니까 이 집안에 사제가 진을 친다 그러니까 그거는 좀 명심하고 조심했으면 좋겠어.
네. 음. 아, 그러니까 뭐 조부모일 수도 있고 가족 쪽이겠네요.
네. 네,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자칫 잘못하면 나한테 칠 수도 있다고.
음.
이분이 근데 지금 한 일, 이 년 안 했었어요? 활동을?
드라마, 뭐 미술 이쪽만 하고 있습니다.
언제? 그러니까 조금 약간 시들어 보여.
음.
인기도가, 인지도가.
음. 이분의 남편이 있는데 자녀가 생길 것 같으세요?
네.
남편의 사주 말씀드려볼까요?
몇 년생이?
조영남, 팔십이 년생
임수생 개띠. 자녀를 가지려고 노력을 한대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 소리가 나오는 거 보면은 자녀가 없어 보여.
아, 그래요?
근데 노력은 한다고 하는데 왠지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왠지 노력은 하는데 진심으로 하는 것 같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자손 점집까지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음.
근데 좀 지금 되게 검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분은 좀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 우울증 있나? 조울증?
근데 이건 뭐 다른 얘기이기도 한데 제가 이분을 촬영을 한 두세 분 정도 촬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우울증이란 단어가 다, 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네.
신기해요, 너무 지금 진짜로.
네. 그렇기 때문에 사제가 자칫 잘못해서 본인한테 치면은 명고비가 따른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래서 돌발 변수라는 게 나와요, 우울수전에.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올해까지만 넘어가면 되겠네요.
예, 올해만 넘기면은 내년 삼, 사월에는 다시 내 이름값을 할 길은 있어요.
음.
기회가.
음.